<clears throat> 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사찰의 주련. 이 시간에는 연화산 옥천사 옥천각에 있는 주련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옥천사는 경상남도 고성군 개천면 연화산에 있는 절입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제13교구 본사인 쌍계사의 말사이기도 한 이 절은 서기 610년 신라 문무왕 10년이지요. 그때 의상조사가 창건한 절이라고 합니다. 옥천각에는 여기 보는 것과 같은 아주 힘차게 쓴 넉 장의 전서 주련이 적혀져 있습니다. 그러면은 한 줄씩 읽어서 해석을 해봅니다. 송풍수월, 이 넉자 돼 있는 거는 여덟 자로 돼 있는 거는 넉 자씩 해석을 하면 뜻이 아주 풀이가 쉽습니다. 송풍수월, 송풍은 솔바람이라는 뜻입니다. 이건 소나무 송자고, 수월은 물숫자 달월이니까 물에 비친 달이라는 뜻입니다. 솔바람과 물에 비친 달은 철로 명주라. 천은 옮긴다는 뜻이고 요건 이슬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명주는 밝은 구슬을 뜻하는 겁니다. 이슬과 같이 밝은 구슬을 옮긴다 하니까 이걸 가지고 희롱한다 그런 뜻도 됩니다. 그래서 솔바람과 물에 비친 달은 이슬같이 맑은 구슬을 갖고 논다 혹은 희롱한다 그래 됩니다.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 솔바람 물속달 찬 이슬 밝은 구슬을 희롱하구나. 그 다음에 숭산 중령 무림 수죽이라. 숭산이란 말은 높은 산을 숭산이라 하고 또는 중국의 숭산이라 하는 산도 있습니다. 그래서 숭산의 높은 재, 줄령이란 말은 높은 재를 뜻합니다. 숭산의 험한 재는 무림숲이라. 숲이 무성하고 대나무는 곧다. 수죽이라 그는 대나무는 대나무의 품종이 있는데 구부리지 않고 똑바로 이렇게 곧아나가는 대나무를 수죽이라 합니다. 그래서 높은 산 험한 재, 숲은 무성하고 대는 곧은데, 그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 다음엔요, 세출, 세간 일체법이라. 세출이란 말은 세간을 나갔다 출가했는 스님을 출가라 하는데, 요 세출과 출가가 똑같습니다. 세간은 출가하지 않고 세간에 머물러서 사는 일반 재가 신도를 말합니다. 그래서 일체가 바로 이 법이다. 일체시법, 그 모두가 바로 이런 법이다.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세간이나 출세간이나 일체가 이 법이니 천상천하 독존자심이라. 천상천하는 말 그대로 하늘 위나 하늘 위에 독존 홀로 존귀한 사람의 마음이다. 부처님이 태어나서 천상천하 유아독존 할 때 그 독존입니다. 그래서 하늘 위 하늘 아래 홀로 높은 것은 바로 이 마음이로다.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러면 달아서 해석을 해봅니다. 솔바람 물속달 찬이슬 밝은 구슬을 희롱하구나. 높은 산 험한 재 숲은 무성하고 대는 고든데 세간이나 출세간이나 일체가 이 법이니 하늘 위 하늘 아래 홀로 높은 것은 이 마음이로다. 세간에 있으나 출가했으나 높은 산 재무성한 그런 거하고 대나무의 곧은 절개, 그것이 다 똑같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연화산 옥천사 옥천각에 있는 주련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